주님의 영광을 노래하리이다. 길 잃고 헤매는 한 마리 양을 아흔아홉 마리의 양보다 더 생각하시는 나의 사랑하는 님께서는 극진한 사랑으로 다시 새롭게 이 몸 찾아주시니 희망과 사랑으로 감사하며 나의 님께 다가가나이다. 사랑하는 나의 님이여, 님이시여, 당신은 구원의 샘에서 영생의 물을 깊게 하여 주셨사오니 행복할 때 불행했던 때를 잊지 않고 불행할 때에도 행복했던 때를 잊지 않게 하시어 매사에 주님과 함께 사는 삶이 되게 하시는 님의 그 고마운 사랑을 어찌 노래하지 않으리요. 하늘은 하느님의 영광을 속삭이고 창공을 나르는 새들도 주님의 영광을 노래합니다. 영원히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. 모든 이로부터 영광 받으소서. 아멘. 알렐루야.